이사야 육십일 장에 예수님이 기름 부음에 대해서 나와요. 주님의 영광의 영이 내게 임했으니 내게 기름을 부사 나를 보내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. 이 세상 사람들은요, 복음이 없는 가난함, 모든 사람들은 막막할 수밖에 없는 가난함의 사실은 왜? 파멸되는 인생이니까. 여기에 Good news, 영생할 수 있고 여기서도 회복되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선포를 한다. 내가 그를 보내사 상한 자를 고치게 하시고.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으셔서 그리스도가 됐지만 또한 기름 부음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분이야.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뭐라 해야? 상한 자를 고치는 일을 하래. 마음이 상한 자, 생각이 상한 자, 몸이 상한 자, 삶이 상한 자. 이 상한 자를 고-, 이 기독교는 예수님 믿으세요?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진짜 구원 사역을 해야 하는 거야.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. 우울증의 포로가 됐어요. 두려움의 포로가 됐어요. 낙심의 포로가 됐어요. 지금도 이 시대에 갇힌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야. 젊은이들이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야. 이 마귀에게 포로가 돼가지고 포로된 사람을 자유케 하는 게 정신의학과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는 거다. 교회가 하는 거다. 포로된, 가난에 포로되고. 근데 주님의 영이 오면 그것을 풀어줄 수 있는, 막 사막에 샘물을 내게 하는 거야. 인생을. 샘물. 그래서 일반인들이 우리 교회 오면 놀래고 그냥 간대야. 왜냐하면 가만히 있다 웃고 가만히 있다 울고 하니까 <laughs> 세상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. 이 성령의 사람은 바람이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오는 걸로 알지 못하듯이 알지 못한다는 거야. 그러면서 육의 신앙생활 한 사람은 영의 신앙 사람이 어리석게만 보인다는 거예요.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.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영의 세계를 몰라. 주님이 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천국이 왜 좁은 문이라고 했습니까? 왜 찾는 이가 없다고 합니까? 천국같이 좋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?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? 우리는 등록만 해도 다 간다고 하는데 성, 성경은 하나님은 아니래. 좋은 찾는 이가 없대. 그렇게 없대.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은 이렇게까지 얘기해요. 그분이 한번 닫으면 열을 수가 없으며 바깥에서 너희들이 주여 저를 이 문을 열어달라고 할 때 주님이 뭐라 해요? 내가 너를 못 열는다고 할 때 그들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. 아닙니다. 주님이 저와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.